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 장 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와 맞서 싸우는 모든 이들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들어 그들을 치고 그는 굴 안에 들어가고 돌로 굴을 막고 저녁까지 그대로 있더라.
우리 이십팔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오늘 그 다섯 왕들이 연합전선을 펼쳐서 기브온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그 다섯 왕들의 운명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섯 왕들이 전쟁에 패해서 막게다의 굴에 숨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그 사실을 알고 일단 큰 돌을 굴려서 그 굴을 입구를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지체하지 말고 어, 뒤를 따라서 계속 도망가고 있던 그 후군을 계속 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그 돌을 열고 다섯 왕들을 이렇게 처리하는 그런 장면을 오늘 바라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악의 운명에 대해서 악은 결국에는 망하고 만다 이것입니다. 악은 결국 망하고 맙니다. 특별히 어떤 선택을 하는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가 영원한 운명을 좌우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멸망의 그런 운명에 처해지고, 잘된 선택을 하면 영원한 생명의 그런 상급을 받습니다. 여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라합도 그랬고 기브온 족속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또 여리고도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또 오늘 다섯 왕들, 이스라엘 왕, 헤브론 왕, 아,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이 다섯 왕들도 어, 여호와를 두려워하기는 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달랐습니다. 기브온 족속과 라합은 여호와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여호와 편에 섰습니다. 그들은 영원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 똑같이 여호와를 두려워했어도 이 다섯 왕들과 아이성 사람들과 여리고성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영원한 멸망에 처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악의 운명, 잘못된 선택의 운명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그들이 완전히 처참하게 처형되는 모습을 봅니다. 이십사 절 보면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그들은 목을 발로 이렇게 밟혀서 그리고 나무에 매달렸습니다. 이십육 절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습니다. 나무에 매달린다는 것은 완전히 조롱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조롱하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만큼 큰 복이 없습니다. 아무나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선택된 자만이 예수님을 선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떤 의지로 선택하는 것 같지만 선택된 자들만 그렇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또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지런히 중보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정말 영원한 그 멸망의 운명에 처해 있지, 처하지 않도록 한 영혼을 위해서 제가 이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는데 여호수아를 보면 그런 메시지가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한 영혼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 영혼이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을 받지 않도록 한 영혼을 위해서 전도하고, 한 영혼을 위해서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하며, 한 영혼을 위해서 십자가의 희생을 우리가 해야 되며, 한 영혼을 위해서 부지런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바로 승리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얼마나 순종했는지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보통 왕들을 고대 전쟁에서 왕들을 처리하면 전쟁에 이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단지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왕들을 죽이면 됐을 텐데 일단 왕들을 가둬두고 완전히 진멸한 다음에 와서 다시 왕들을 그렇게 처리하는 모습을 봅니다. 완전히 여호와 순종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여호수아는 어떻게 순종했냐면 신명기 말씀을 또 순종했습니다. 이게 보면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서 나무에 매달렸습니다. 그것은 그, 그 왕들을 완전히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 왕들의 명예를 떨어뜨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십칠 절에 보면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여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해질 때에 시체를 나무에서 내렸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순종한 것입니다. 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 받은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을 어, 해가 그 다음 날까지 두면 그 땅이 저주를 받는 거기 때문에 해질 때는 반드시 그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라. 이렇게 신명기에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까지 그대로 철저하게 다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후반부에 막게다를 친 다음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건 뭐냐면 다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다 진멸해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실 실패한 경험이 한 번 있습니다. 승리에 도취해서 순종을 잃어버렸던, 놓쳤던 아, 그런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리고성 전투죠. 여리고성에서 완전히 엄청난 대승을 거뒀지만 승리에 도취하는 바람에 그 아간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되는데 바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더 철저히 여호수아는 경각심을 가지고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승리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다시 말하면 순종이 곧 승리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이 나무에 달린다는 것은 저주를 받는 것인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명령이 이거였습니다. 나의 저주를 받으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나의 저주를 받으라. 이건 정말 어떻게 이런 명령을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아버지의 뜻, 뜻이었기 때문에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면서 정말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다 덮어 쓰셔서 나무에 달리셔서 오늘 이방 왕들이 당했던 그런 운명을, 그것보다 더한 운명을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순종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로 승리인 것입니다. 순종하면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힘으로 승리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다만 순종하면 됩니다. 순종하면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정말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승리를 주셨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해를 거두지 아니하시고 어, 중천에 계속 떠있게 하시고, 그래서 그들이 어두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도망갈 곳을 못 찾고 굴에 숨었습니다. 그래서 그 왕들을 전부 다 처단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승리를 주셨는지 온전히 진멸하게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의 말씀, 그렇게 여호수아는 아, 하나님을 순종만 하면 무조건 승리하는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십오 절이 요절과도 같은 말씀인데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할렐루야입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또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강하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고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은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순종하면 당황하지 않게 됩니다. 순종하면 강해집니다. 순종하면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맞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승리 하나님을 붙잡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둘째, 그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고 잘된 선택을 하십시오. 그리고 셋째, 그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순종하셨듯이 그렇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